다섯 명이 가위바위보를 할 때 이기는 사람이 생기지 않는 경우, 즉 비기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자, 비기는 경우는요, 다 같은 것을 내거나 또는 가위바위보가 다 하나씩 나오는 경우, 하나씩은 아니고 이 세 가지 모든 경우가 다 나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요, 다 같은 것을 내는 경우, 다 가위거나 모두 바위거나 모두 보면 되겠죠. 일단 세 가지가 있고요. 자, 더하기. 자, 나머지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, 이 다섯 명을요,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가위를 내고 또 한 그룹은 바위, 또 한 그룹은 보, 이렇게 내면 되겠죠. 먼저 다섯 명을 자, 세 그룹으로 나누는 방법이 인원수로 나누면 한 명, 한 명, 세 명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한 명, 두 명, 두 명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. 요거밖에 없겠네요. 뭐 둘, 둘, 둘 해도 벌써 넘어가기 때문에 여섯 명 안 되겠죠. 자, 이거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다섯 명을 먼저 분할해 보면 한 명 뽑는 게 오 씨 일, 그 다음에 네 명 중에 한 명이니까 사 씨 일, 그 다음에 세 명 중에 세 명이니까 삼 씨 삼 이렇게 되고, 일, 일 같으니까 같은 게 두 개씩 생깁니다. 이 factorial로 나누고 이게 분할입니다. 분할하고 이거 분배해 줘야 되는데 이 가위바위보 세 덩어리들 여기에 이제 분배를 해주면 돼요. 이 세 덩어리를. 그럼 삼 factorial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됩니다. 오 씨 일, 그 다음에 두 명이니까 사 씨 이, 이 씨인데 이, 이 두 개 같으니까 이것도 이 factorial로 나누고 곱하기 삼 factorial 이렇게 되겠습니다. 계산을 해보면요, 이거 오 씨 일은 오, 사 씨 일은 사, 이거는 일이고요. 자, 곱한 다음에 자, 이로 나누면 이게 이, 이, 오, 십 이렇게 되고요. 육이니까 육십. 그 다음에 자, 이 경우는요, 오 씨 일은 오, 사 씨 이는 육, 이건 일이고 이로 나누면 삼, 삼, 오, 십오, 십오 곱하기 육이니까 구십, 더하면 백오십 이렇게 됩니다. 여기에 삼까지 더하면 최종 답은 백오십삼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